네, 안녕하세요. 카이론입니다. 이번에 제가 원펀맨으로 스킨을 바꿔 입고 왔는데요. 카이론이에요. 스킨 바꾼 거고요. 원펀맨입니다, 여러분. 뒷면을 보고 싶다면 보여드리죠. 자, 일단 뒷면은 뭐 이러하고요. 앞면은 아까 봤죠? 자, 일단 오늘은스폰지밥 맵을 리뷰하려고 했는데 seven, seven, seven. 일단 이거는 뭐 그냥 읽으면 되고, 다 읽었고. 뭐지 이거? 잠깐만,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잖아. 이런 미친. 아니, 왜 못 들어가게 해놨어? 야. 아니, 못 들어가게 해놓으면 어떡해, 이거. 잠깐만요. 제 버전은 0.14.0 베타 빌드 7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못 들어가. 야, 스폰지밥, 문 열어줘! 스폰지밥! 이게 설마 스폰지밥이니? 아니지? 야, 문 열어줘, 스폰지밥! 에이, 안 들리나? 뭐야. 자, 일단 마크 사운드 볼륨은 좀 작게 할게요. 스폰지밥 어쩔 수 없네. 내 집을 파손하고 갈게. 네, 일단 스폰지밥이 안 열어주니까 파손을 하고 가야죠. 자, 일단 뭐 저기 천장에 뭐가 따닥따닥 붙어있는지 모르겠고, 이게 그 TV 아니야, TV? 네, 뭔가 약간 임팩트가 좀 떨어지는 것 같네. 그래도 이게 TV고, 그 뭐지, 이게 스폰지 앉아서 맨날 여기서 보잖아요. 맨날 핑핑이가 막 방해하고. 네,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 뭐지? 아, 여기 그 2층 가는 길. 그리고 여기가 뭐지, 그 주방 아닌가? 주방? 주방 아닌가? 주방 아니죠? 아, 거실이구나. 주방이죠? 네, 주방. 아니, 그러니까 주방이고요. 일단 스폰지밥이 요리를 이렇게 잘하던데. 스폰지밥 진짜 못하는 게 없었는데. 자, 일단 여기는 뭐지 이게? 뭐야 저게? 아, 맞다. 그리고 스폰지밥 그 서재도 있는데 그 지하실에? 그건 표현 안 했나? 아, 그걸 표현하진 않았나? 어딨지? 좋았어. 자, 일단 이걸 문을 닫고서 일단 2층에 한번 일단 올라가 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잘 만드네, 근데.
자, 일단 문을 열고, 여기 서재 있네. 서재는 지하 1층에 그 지하실 그 다락문 같은 거 열고 가는데 아닌가? 아니었던가? 와, 서재 진짜 똑같이 만들었다. 근데 여기서 스폰지가 막 앉아서 신문 읽고 막 그러던데. 근데 이게 화로인가 저거? 어쨌든 저기 벽난로에다 불 떼어놓고 막 저기서 책 읽고 막 그러던데, 신문 읽던가. 어쨌든 2층을 한번 보죠. 이거는 뭐 별거 아니겠지? 아니 설마 이게 스폰지밥이냐? 아니 설마 내가 뭔 소리라는 거야? 아 맞다, 여기지? 자, 일단 2층에 여기는 화장실인가 보네요. 와, 스폰지밥 여기서 똥 싸거나 못 가면 다 보이는 거 아니야? 아, 투명 블록이구나. 아 싫어 엄마, 잠깐만! 나 영상부터 좀 찍고. 네, 여러분 일단 저희 엄마 부르신데 나중에 할래요. 영상은 찍어야죠. 저의 맛보다 시청자분들의 재미가 중요합니다. 자, 일단 여기 이거 사다리가 있네요. 그 옥상에 그거 있던데, 그 파라솔. 와, 역시 진짜 구현이 잘 해놨다. 와. 근데 비 좀 끄고 아침으로 해야겠다. 아, 됐다. 와. 그리고 이제는 밤으로 바꾸면, 야, 쩐다. 어쨌든 이제 스폰지밥 집은 다 보여드렸고요. 아, 근데 이거 꽤 많이, 많이 있네, 근데. 자, 일단 그 다음은 징징이네 집. 근데 뚱이네 집은 <laughs> 저게 뭐냐, 근데. 얘는 쉽게 들어가긴 해놨네. 아, 뭐야. 얘네 집은 털이 다 훑어먹고 가야 되네. 여기가 징징이네 집 그 거실. 여기가 그 소파, 그 의자. 그리고 여기가 그, 뭐지, 그 책상인가? 책상? 이거 상이고, 그리고 여기 화로는 아마 내가 여기서 요리를 했던 걸로 하고 아는데, 이거 잠깐만. 근데 이 친구 이거 꽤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, 이거. 아니, 이 친구라니. 이건 이거 제작자의 신경을 꽤 많이 써주셨네. 마크마스터에서 다운받았고요. 뭐냐, 이게. 잠깐만, 근데 2층은 없나? 뭐야, 어딨어? 야, 2층! 저기요! 설마 2층이 없나요? 아, 뭐. 잠깐만, 2층이 없어? 아까. 아, 근데 이건 딱 봐도 2층이 있는데.
아무리 봐도 이건 2층이 있어. 근데 2층, 2층, 2층 없냐? 2층 없으면 2층 없음 저 맞는다. 2층. 징징아 미안해. 네 집도 좀 수리를 해야겠어. 수리는 아니고 약간 손상시켜야겠어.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로 텔레포트 하는 걸로 만들려고 했나? 아, 그랬었구나. 근데 피잖아! 피에서 어떻게 텔레포트를 해. 자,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비어있는 방? 제작자가 안 만든 건지 아니면 원래 비어있는 건지. 얘네는 뭐 리뷰할 게 일단 별로 없네요, 근데. 자, 일단 그 다음은 뭐 뚱이네 집인데요. 뚱이네 집은 뭐 보여드릴 게 별로 없겠죠? 뚱이는 거지니까요. 근데 전 뚱이는 약간 싫어요. 근데 더럽고 못되고 자기 먹을 거밖에 생각을 못하잖아요. 근데 뚱이네 집이요. 자, 이게 침대. 그리고 이건 몰라. 그리고 이건 책장. 이것도 몰라. 이건 100% TV 아니면 냉장고다. 네, 뚱이네 집은 이걸로 끝입니다. 너무 그지 같아서 소개할 게 별로 없어요. 근데 떠러러러러는 뭐지? 이 위에. 아이고, 그 간판이다. 그 비키니 시티. 그리고 여기가 그 해수욕장 그 끈끈이 호수, 끈끈이 호수. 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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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 아마 일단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건, 아, 그냥 맵을 한번 둘러봤는데 갑자기 렉이 이렇게 미친듯이 걸리네. 아, 렉! 아, 렉! 아, 맞다. 그리고 징징이네 집 뒷마당에 이런 게 원래 있어요. 꽃 심어놓는데. 스폰지밥도 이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일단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, 이게 그 애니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, 그 음료수 가게가 있어요. 근데 그거 한 편에 어떤 스폰지밥 만화에 나오는 건데, 이게 일단 나와요. 어떤 다른 편에 그 음료수 맛인데, 그 직계리야. 해초 음료수? 아, 해초 음료수 그거. 해초 음료수인데 아마 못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. 얘네 것도 훼손을 좀 시켜야겠네.
자, 일단 뭐야, 여기까지 훼손? 말도 안 돼. 근데 이건 뭐 음료수 집이라서 간단하죠 뭐. 뭐 음료수 집이고 이건 뭐 잘 모르겠고, 이게 그 요리하는데 일단 요리하는 곳이고 그 음료수 만드는 데예요 여기서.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뭐 창문 뭐 그런 거 같고, 여기도 뭐 간단하네요. 거의 뚱이네 집만큼. 뭐야, 여기는 뭐 근데 여기 아니 왜 이렇게 음료수 만드는데 화로가 있어. 그리고 뭐 의자가 손님석이 있고요. 손님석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막 그런 것도 있던데 그 예약석이나 그런 거. 그리고 일단 플랑크톤은 나중에 보여드리죠. 왜냐면 전 지케리아가 더 좋아요. 근데 임팩트는 좋은데 약간 구현을 어렵게 해놨다. 근데 여기서 일단 징징이가 스폰지밥 게살버거 두 개 해줘. 저 튀김 한 개, 예, 더블 게살버거 한 개. 그리고 여기서 막 스폰지밥이 알았어 징징아. 아, 손님들 쇽쇽쇽쇽쇽쇽쇽쇽쇽 막 이거 만드는데, 그래서 스폰지가 여기서 이렇게 버거 나왔습니다 이러고. 그리고 여기는 사장실이에요. 사장실. 이것도 훼손시켜야 돼. 거기 냉동고다. 냉동고. 사장실이 아니라. 아니 나 왜 사장실이 냉동고를 왜 사장실이라고 했지? 뭐야, 사장실이 없어 근데? 야, 근데 아니 어떻게 사장실이 없어 근데? 없냐 진짜? 진짜 없다. 사장실이 좀 구현해서 스폰지밥 맵을 또 만들었으면. 그리고 뭐 플랑크톤 맵, 플랑크톤 여기 이 미키 식당도 뭐 어차피 보여드릴 건 별로 없죠. 여기 손님석, 그리고 이 안에 쳐들어가면 실험실입니다. 실험실이고요. 그 여기 그 캐롤이라는 그 컴퓨터가 막 또 게살버거 비밥이에요 맨날 이러고. 소개드릴 게 별로 없네요. 이것도 뭐 얘가 잡고 있고. 지금까지 플랑크톤이 우리한테 용암을 먹이고 있던 거야 그러면? 와 손님들 위장이 훼손될만 하다. 근데 뭐 크리에이티브에서는 그냥 뭐 온천이고. 야, 근데 이거 아니 사람들 위장을 훼손시키려고 해? 감히. 그리고 이건 그냥 일반 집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소개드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, 난 이거 인테리어 좀 너무 심플한 거 아니야 이거?
자, 일단 지케리아 옆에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그거다. 그 조개소년이랑 잉여맨 있는 그 퇴직자 쉼터. 자, 일단 이것도 보여드리죠. 근데 엄청 좁게 만들었네. 아, 잠깐만! 여기 막 계산하고 치고 끝. 이건 뭐야? 뚱이네 집보다 훨씬 간단하네. 그리고 이거는 그 대형 레스토랑일걸요? 그 애니에 나왔던 그 대형 레스토랑 그 스폰지밥이 하루 동안만 여기서 일하기로 어쨌든 그런 편이 있어요. 근데 여기 대형 레스토랑은 레스토랑이 넓어요. 근데 이 레스토랑이 엄청 고급이라서. 자, 그리고 일단 이렇게 있고요. 근데 요리실이 왜 없지? 대형 레스토랑이 아닌가? 아, 아니면 뭐 잘 모르겠고요. 뭐야. 아, 일단 저건 뭐 여러분 2편이지 왜.